영화 벤허의 세 가지 교훈. 에이디 이십육 년 예루살렘은 로마 제국의 통치하에 있었는데 당시 예루살렘에 유다벤허가 살고 있었다. 벤허는 당대 제일가는 유대 귀족이었다. 어느 날 로마의 지배하에 있던 이스라엘에 새로운 총독과 그를 보좌하는 사령관이 부임했다. 그런데 그 사령관은 다름 아닌 벤허의 옛 친구 메살라였다. 어린 시절 둘도 없는 친구였지만 로마 제국의 사령관인 메살라는 통치자로 벤허는 억압받는 식민지로 살다 보니 첨예하게 대립했다. 그러던 중 신임 총독의 취임 행렬이 있었는데 베란다에서 오빠 벤허와 함께 이를 구경하던 여동생이 아래를 내려다보는 순간 오래된 기와장이 떨어졌다. 이 사고로 말이 놀라 뛰면서 신임 총독이 낙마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다. 메살라는 현장을 검증하고 이들이 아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이 기회에 유대인들에게 본때를 보여주려고 절친인 벤허의 계획범행으로 몰고 갔다. 그리곤 아주 가혹하게 처벌했다. 메살라는 벤허의 어머니와 누이 동생은 지하 감옥에 가두어 버렸고 벤허는 노예로 팔아 갤리선에 노를 젓는 형벌을 내렸다. 갤리선은 로마 시대의 노예나 죄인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노를 저어 전투를 하는 일종의 전투선이다. 그렇게 벤허는 두 손이 묶여 갤리선으로 끌려가던 중에 나사렛을 통과하게 되었다. 쓰러져 목말라 죽을 지경에 이른 벤허에게 한 유대인이 와서 물을 먹여주었는데 결국 벤허는 그 물을 먹고 다시 힘을 얻었다. 그렇게 벤허는 갤리선에서 삼 년 동안이나 살아남았다. 그러던 어느 날 전쟁이 벌어졌고 치열한 해상전이 펼쳐지면서 전투 중에 아리우스 제독이 바닷물에 빠졌다. 이를 본 벤허는 지체하지 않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아리우스 제독을 구했다. 이를 통해 벤허는 아리우스 제독의 총애를 받고 시간이 흘러 그의 양아들이 되어 로마 귀족으로 신분 상승을 이루었다. 이렇게 인생 반전을 이룩한 벤허는 원수를 갚기 위해 메살라가 출전한 로마 최대 이벤트였던 전차 경주에 출전한다. 메살라는 원수지간이 된 벤허를 죽이려고 전차 바퀴에 칼날을 달아 상대 전차를 갈아버린다. 그러나 노예선에서 수년 동안 갈고 닦은 강인한 체력과 멘탈로 무장한 벤허는 메살라와 한판 승부를 벌리는데 총 아홉 바퀴를 도는 거대한 전차 경기장에서 서로 채찍으로 치고 칼날로 가는 사투를 벌인다. 결국 벤허를 죽이려고 만든 전차 바퀴에 오히려 메살라가 치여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
그 후 벤허는 어머니와 누이 동생을 찾았는데 그들은 당시에 모든 사람이 피하는 문둥병에 걸려 너무나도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충격과 슬픔에 빠진 벤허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이들을 데리고 기적을 행한다는 예수님을 찾아갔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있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께서 쓰러지자 벤허는 황급히 물을 떠다가 주님에게 먹이려고 얼굴을 보았다. 그분은 다름 아닌 자신이 나사렛에서 목이 말라 쓰러졌을 때 자신에게 물을 먹여준 분이었다. 그렇게 벤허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을 따라 골고다 언덕에 올라갔다. 벤허는 그곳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를 듣게 되는데 그것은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복수에 사로잡혔던 벤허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 더욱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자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치면서 벤허의 어머니와 누이 동생의 문둥병이 깨끗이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났다. 이 작품은 루 월리스 천팔백이십칠만 천구백오의 소설 벤허를 영화화한 벤허의 스토리이다. 이 작품에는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 첫째, 아무리 어려워도 목숨 걸고 노력하는 자에게 인생 역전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노력한 만큼 그 대가를 받는다는 것이다. 벤허는 노예선에서 쇠고랑을 차고 노를 저으면서 오히려 몸이 더 강해졌고 살기 위해 몸부림치면서 강철 멘탈이 되었다. 둘째, 물 한 잔이라도 섬기는 삶을 살라는 것이다. 벤허라는 영화 속에 예수님은 딱 두 장면 등장한다. 한 장면은 예수님께서 벤허에게 말없이 물을 먹여주는 장면이고 또 한 장면은 벤허가 예수님께 물을 먹여주는 장면이다. 이것의 의미는 신앙은 결코 이론이 아니라는 것이다. 신앙은 삶이고 신앙은 구체적인 행동이다. 셋째, 기적은 만남의 축복으로부터 온다는 것이다. 벤허는 함대 사령관인 아리우스 제독의 눈에 들어 그의 양아들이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 복수에 사로잡힌 인생에서 용서하고 사랑하는 인생으로 거듭났고 벤허의 어머니와 여동생은 예수님을 만나 문둥병이 치유되는 기적을 체험했다. 그렇다. 기적은 만남의 축복으로부터 온다. 만남의 축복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